내 몸의 어느 신체 부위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오래 만나면. 근데 손발톱이나 머리카락처럼 내가 잘라내야 되는데 못 자르고 있는 건지. 이거 조금 기르면 어때? 이뻐. 근데 이만큼 기르면, 7년 기르면 이뻐? 여기서 이만큼 기르면 이뻐. 근데 이만큼 막 발끝까지 다 이뻐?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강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바로 오늘 조금 이쁘네? 죄송합니다. 이거 레오제이 건데 사랑해요 레오제이. 아, 사랑하면 안 되지. 그냥 좋아해요. 빨래개기가 나도 좋아하는 유튜버 있을 수 있잖아. 누가 뭐라고 했나요? <laughs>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남친과 7년을 만나고 지금은 32살. 베프들은 다 결혼 후 혼자 남으니 생각이 많아집니다. 친구들은 내가 당연히 지금 만나고 있는 애랑 결혼을 하는 줄 알고 언제 할 거야 니네? 해야지. 나 하게 되면 지혜랑 해야지. 아유, 나는 지혜 아니면 결혼 안 해. 이런 식으로 흐지부지 말하고 끝. 7년을 만나다 보니 만나면 늘 모텔에서 뭐 시켜 먹고 TV 보고 편하게 있다가 그냥 끝입니다. 물론 밖에서 나가 놀기도 하고요. 저도 이 데이트에 동의를 하고 만나는 거니 억지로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계획 없이 그냥 어중간한 이 상태로 만남만 지속하는 게 맞는 건가? 마지막 남은 베프가 청첩장 모임을 하고 나니 더 이 생각이 올라옵니다. 지금 남친과 사이가 나쁘지는 않아요. 싸우거나 싫은 것도 아니고 7년이나 만났는데 헤어지긴 싫습니다. 그렇다고 결혼을 혼자 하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 마냥 지금 헤어지게 되면 신체 부위 하나 끊어져 나가는 기분일 것 같은데 나이는 먹어가고 이게 맞는 건가? 둘이 있을 땐 연애 초반에 결혼 얘기도 좀 하고 그랬지만 지금은 둘 다 안 꺼내고 평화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언제 결혼할 거냐 물어보면 이 평화가 깨질까봐 무섭기도 하고요. 남들 자연스럽게 살만하는 결혼인데 저는 뭐가 그리 어려운 건지 머리가 너무 아픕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사연자분께서 잘못 알고 계신 게 있습니다. 결혼은 결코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에요. 배고프면 뭐 주워 먹고 뭐 마려우면 뿍 하고 똥 싸고 졸리면 눕고 자고 그러다가 오래 살면 죽고, 절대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에요. 부단히 애써야 되는 일이며 엄청나게 에너지와 기를 빨리게 되는 그런 일 중에 하나예요. 지금 평화 상태를 유지 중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남자친구한테 우리 결혼 언제 할 거야? 이 말을 꺼내는 순간 전쟁인 건가요? 워워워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어떤 평화 상태라기보다는 방치 상태에 더 가깝지 않은가. 오랫동안 연애를 하셨던 분들은 이런 고민을 한 번쯤은 하셨을 것 같아요. 어머, 무슨 일이야. 인생의 마디점프를 누른 것도 아닌데 언제 이렇게 시간만 흐르고 나는 벌써 30대 초반 중반 달려가고 있고, 시간아 흘러라 시계바늘아 달려라, 아, 나는 아이유인 건가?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일단은 솔직히 알아야 될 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먼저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바 따로 나는 지금 결혼이 하고 싶은 건가, 아니면은 주변에서 베프들이 다 떠나가니까 뭐야 다들 간다 간다 숑 간다 하는데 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휘날리는 건 아닌지, 나 스스로가 결혼이란 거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인지 그거를 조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꼭 연애의 끝이 결혼은 아니잖아요. 두 분이 만나면서 나는 내가 생각을 했을 때 꼭 결혼을 해가지고 애 낳고 살아야 이게 뭐 참된 인생인가? 그러면 이 관계는 너무 건강해요. 더할 나위 없어. 지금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다만 이제 주변에서 간다 간다 숑 간다를 하고 있으니까 약간 이제 싱숭생숭 하는 거지, 내 가치관이 이렇게 딱 잡혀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많은 분들이 다 뭐 처음부터 다 똑띠기에다가 잘라가지고 가치관이 잡히면 좋지만, 어머 나는 내가 뭘 원하는지 몰랐어. 근데 주변에서 친구들이 하나둘씩 간다 간다 숑 간다 하는 걸 보니까 나도 가고 싶네. 나도 나를 몰랐는데 내가 결혼이라는 게 하고 싶어 했던 사람이었어. 어머 이거 뭐야, 나 결혼하고 싶네. 애도 낳고 싶네. 유치원 보내고 싶네. 학교 보내고 싶네. 다 하고 싶네. 다 했어. 그러면 지금이 절대로 평화 상태는 아니죠. 그냥 까먹고 있는 거예요. 뭐를? 시간을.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 사연자분께서 진짜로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봐요. 자기 전에 이불을 여기까지 누르고 탁 누워가지고 이제 막 잠이 올랑말랑해. 눈가락이 약간 여기가 실렁실렁하니 이제 렘수면에 빠질랑말랑해. 그때 딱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왜 이 얘기를 남자친구한테 꺼내지 못할까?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게 뭘까? 어떤 게 문제가 되고 걸려가지고 결혼이라는 걸 구체화시키지 못하고 내가 지금 여기에 이러고 있는가? 만약에 두 분 다 결혼이라는 거에 대한 의지가 있고 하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뭐 경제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어떤 뭐 상황 때문에 우리는 둘 다 인지를 하고 있는 어떤 문제가 있어서 지금 결혼을 못한다. 예를 들어서 뭐 이직이라든지 아니면 누가 둘 중에 하나 취업을 못했어. 아니면 부모님이 지금 뭐 편찮으셔. 이런 식으로 뚜렷한 이유가 있고 뭐 현실적으로 조금 벽이 있거나 해결하고 넘어야 될 문제가 있어가지고 약간 정체되어 있다. 그러면 약간 인정이야. 그러면 일단 그 문제를 해결을 하거나 이거를 위해서 너랑 나랑 뭔가를 노력을 하자라든지 미래에 대한 방향성이나 이런 거를 같이 그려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야. 뭔가 이걸 하자니 머리도 아프고 피곤해서 그림 그릴 스케치북조차 꺼내지 않아. 너무 단순하게 만나서 놀면 재밌어. 그냥 뭐 나도 좋아서 모텔에서 만나가지고 그냥 뭐 그렇게 하고 뭐 TV도 보고 치킨도 시켜 먹고 뭐 그렇게 얼레벌레 7년 정도 만난 것 같은데 얘를 떼놓고 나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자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오래 만났는데 어떻게 헤어져. 그냥 지금 당장에 만나서 노는 게 뭐 나쁘지 않고 뭐 그냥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냥 해결을 못하고 있는 거다. 그러면 우리 사연 주신 분이 차일 수도 있어요. 그냥 오래 만났다는 이유가 발목을 잡아가지고, 이 발목을 누가 잡았어? 남자친구가 잡지도 않았어. 내 스스로 내가 내 발목 잡고 있는 거야. 7년을 만났으니까 만나면 지금 당장은 무슨 문제가 없으니까 평화로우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7년이 8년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 막말로 헤어지게 될 수도 있고 차일 수도 있잖아요. 잘 생각을 해봐봐요. 이 사람이 내 몸의 어느 신체 부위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오래 만나면. 근데 그게 정말 내가 아끼는 오른손 왼손처럼 인생에 살면서 정말 필요한 사람인 건지, 아니면 손발톱이나 머리카락처럼 잘라져 내야 되는데, 내가 잘라내야 되는데 못 자르고 있는 건지. 이거 조금 기르면 어때? 이뻐. 근데 이만큼 기르면, 7년 기르면 이뻐? 그거는 약간 다른 문제예요. 머리카락도 그래. 여기서 이만큼 기르면 이뻐. 근데 이만큼 막 발끝까지 다 이뻐? 당장에 이 얘기를 수면 밖으로 꺼내가지고 결혼할 거야? 언제 할 거야? 그러면 얘가 뭔가 헤어지자고 말할 것만 같아. 그게 무서워. 그거 자체가 무섭다면 잘라내는 게 맞죠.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뭔가 드라마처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우리가 만난 지 올해 8년째. 이제는 너에게 고백할게. 처음부터 너를 사랑해왔다고. 이런 식으로 프로포즈를 갈기고 결혼을 하면 좋을 텐데 현실에서는 그닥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오래 연애하고 결혼해서 잘 사는 분들도 많지만 제가 이제 올해 40이잖아요. 주변에 그런 케이스가 되게 많아요. 오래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고 그 다음에 만난 친구랑 막 한 2개월, 3개월 뭐 소개팅하고 만나가지고 바로 결혼해가지고 애 낳고 잘 사는 친구들도 많아요. 나도 궁금해가지고 물어봤어요. 야, 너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사귄 애랑 헤어지고 어떻게 이렇게 냅다 그냥 몇 개월 만에 만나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결혼을 했냐? 물어봤더니 자기도 그 전에 만났던 오래 만났던 애랑 결혼할 줄 알았대. 가족이며 뭐며 속속들이 다 아니까 결혼할 줄 알았는데 이게 오래 만났어도 헤어지자 그러면 헤어지는 거구나, 끝나는 거구나. 내가 오래 만났다고 해서 이 사람에 대해 뭐 다 아는 게 아니네. 확실히 뭐 타이밍이라는 게 있고 시기라는 게 있어서 3개월을 만났어도 이 사람이다 라는 느낌이 와서 그냥 결혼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잘 살아요. 근데 물론 기억은 난대. 그전 친구랑 오래 만났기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기억은 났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후회를 하고 그런 건 절대 아니고 시간이 오래 이제 같이 보냈기 때문에 그게 그냥 기억이 난다는 거지 막 뭐 생각나고 떠오르고 만나고 싶어 요런 건 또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나이가 32살이라 그랬죠. 그러면 내가 결혼에 대한 니즈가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지금 빨리 이거를 구체화시키는 게 맞다고 봐요. 결혼하게 되면 당연히 너랑 해야지. 이런 식으로 두리뭉실하게 친구들 앞에서 그냥 둘러대는 거 말고 이게 진심인 건지 아니면 그냥 뱉어낸 건지 그거를 빨리 확인을 해야 되고 머리카락을 잘라내든지 손발톱을 잘라내든지 뭐는 하나 마음은 아프지만 지금 빨리 하셔야 되는 거는 맞다고 봅니다. 근데 물론 우리 자기야가 목표가 언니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인생의 끝이 결혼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친구랑 결혼까지 뭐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 지내는 게 좋아요. 그러면 no problem이야. 지금 너무 잘 건강하게 지내고 계신 거고요. 자, 그러니까 자기 전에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고 오늘 빨래개기 콘텐츠 보여드릴게요. 자기야, 생각 꼭 해봐요.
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